저는 이 중국 코 매부리가 좀 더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된 버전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 이게 좀 레어템인 이유가 화려한데 매부리도 있고 코끝도 높아요. 그러니까 이걸 둘 다 높이는 게 이제 포인트고, 기본적으로 콧대를 높일 때는 실리콘을 쓰는데 그 매부리 코를 만들 때는 깎아서 쓰는 게 훨씬 만들기가 유리해요.
중국인 의사들이 <laughs> 수술 더 잘할까요? 아니면 한국인 성형외과 의사들이 수술 더 잘할까요?
음,
원장님, 릴스 이런 거 보면 중국 가가지고 코 성형을 하고 온 후기가 엄청 많이 보이더라고요.
맞아요.
어, 원장님도 보셨어요?
네, 요즘에 인스타에 중국 코 성형 매부리 코 만들고 왔다 약간 이런 영상이 뜨더라고요.
맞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막 특히 이렇게 매부리 만드는 스타일이 특징인 것 같던데 혹시 원장님 병원에도 그런 스타일을 원하시는 분들이 가끔 오시나요?
가끔씩 이제 워너비 사진을 이제 보여줄 때 인스타에 이런 컨텐츠가 핫하다 보니까 중국 코 사진 정말 보여주면서 이런 코 할 수 있냐 여쭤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한국 사람들은 아직 그 중국 코 성형 사진을 보면 제가 느끼는 느낌은 화려하다는 느낌이 있는데, 차이점이 뭐냐면 매부리 코가 있는데 화려해요.
음. 음.
어, 요런 차이점인 것 같아요.
음.
우리나라는 성형을 할 때 매부리를 좀 없애려는 성향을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갖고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의사들도 약간 매부리를 없애야 되는 것 같은데 깎아야 되는데 절골을 쳐야 되는데 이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고, 중국 성형 옛날 뭐 판빙빙이라든지 이렇게 보면은 굉장히 화려해요.
음.
약간 좀 더 서구적이고 약간 좀 이목구비가 되게 진한 이런 느낌이 있거든요.
음.
그래서 인스타에 뜨는 중국 코 성형 사진을 보면 코가 생각보다 코끝이 되게 높아요. 이 와중에 매부리 굴곡이 있어요. 화려함과 매부리가 굉장히 좀 부각이 되어 있다, 이런 느낌 들고, 우리나라에서 화려하게 한 코를 보면요, 매부리가 없는데 화려한 느낌이 있거든요.
어.
그래서 코끝만 약간 이렇게 강조되어 있는 느낌. 코끝만 강조한 코보다는 저는 이 중국 코 매부리가 좀 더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된 버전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 음.
중국 매부리 코는 없는 매부리를 만드는 느낌, 그렇게 생각하면 되나요?
음. 그런 것도 맞아요. 왜냐면 그렇게 코가 높은 사람들에서 동양인 기준에서 매부리가 잘 없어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매부리가 있으면 보통 매부리만 있어요. 이런 느낌이 나죠.
아, 그쵸.
코끝이 처지는 느낌.
어.
그래서 이런 코는 코가 큰데 화려하다는 느낌이 들진 않아요. 그러면 이제 성형을 한 코가 어떻게 화려하냐면, 이것도 제가 별로 <laughs> 싫어하는 코인데 인스타 같은 데서 요즘에 화려하게 코 한다고 보잖아요. 길게 화려해요. 코끝이 이렇게 당겨져 있어요. 근데 이렇게 당겨져 있으면 매부리가 안 보여요.
뭔지 알 것 같아요.
왜냐면 상대적인 비율이 코끝이 높기 때문에 여기가 부각이 안 되거든요.
음.
근데 중국 코 성형의 특징은 둘 다 높아요.
음.
여기도 높고 이렇게 되어 있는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코 성형을 한 스타일이 거의 없어요.
음.
그래서 그게 눈에 확 들어와요. 이런 느낌이 나와? 이게 좀 레어템인 이유가 화려한데 매부리도 있고 코끝도 높아요.
아.
우리나라는 코끝은 높은데 콧대가 안 높아요.
왜냐면 얘를 계속 높이다 보면 얘가 낮아 보이거든요.
어.
그러니까 이걸 둘 다 높이는 게 이제 포인트고, 코가 원래 높은 사람들이 좀 있거든요. 예를 들면 고윤정님 코 같은 거 보면은 매부리가 있고 여기도 높아요. 근데 그 흐름이 중국 코처럼 굴곡이 있진 않고 그냥 완만하게 좀 높은 느낌이고, 중국 코 성형 사진을 보면은 약간 서양 사람 코 같은 느낌 나는데, 엠마 스톤 그 스파이더맨 여주로 나왔던 그런 분들, 라라랜드 나왔던 분들 보면은 약간 매부리도 있고 코 자체가 서양인인데 되게 높아요.
음.
높은데 매부리 약간 있고 이런 느낌? 한국 사람으로 치면 민효린 코. 코가 높은데 여기도 크고 여기도 커요.
어.
그건 안 한 코거든요. 우리나라의 민효린 같은 코가 수술 안 한 사람이 없어요. 누, 그 누가 있을까?
어.
수술해도 못 만드는데. 그러니까 되게 레어하고 매력적이고 약간 서구적인 느낌 같은 게 굉장히 많이 묻어나는 코가 성형외과 의사가 보는 그 중국 코의 느낌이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 막 너무 매끄럽지 않게 매부리를 오히려 조금 만드는 게 저는 약간 자연스러운 느낌을 주려고 그러는 것 같은데, 뭐 매부리가 있었던 사람이 조금 남기는 거는 좋아하시잖아요.
음. 네. 음.
근데 없는 사람이 매부리를 이렇게 만드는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 편이에요?
맞아요. 네. 우리나라 기준에서는 저는 아직은 이게 그렇게 받아들여질 것 같진 않아요. 중국 코를 봤을 때 그 코를 너 할래라고 물었을 때 어, 나 할래까지 이렇게 선뜻 나설 수 있는 사람이 아직 우리나라 정서상에서는 그 정도까지는 아닌 거고, 좀 다르게 하고 싶다, 차라리 우리나라의 코끝만 당겨놓은 것 같은 이런 코 성형을 하느니 저게 낫다고 생각해서 이제 정말 받고 오시는 건지 아니면 저게 광고인지 저도 잘 모르겠는데, 근데 그 댓글을 저도 가끔 읽어보거든요. 그러면은 아니 굳이? 저걸 매부리를 만들었어?
어.
뭐 이런 반응도 있는 반면에 어 되게 잘 됐다라는 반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제 코 성형 하는 거 보면 알지만 전 매부리 맨날 깎지 마라, 예쁜데 그거 왜 깎냐, 잘 살려라 이런 얘기를 하지만, 그럼 그 살린 거 이상으로 또 만들 거냐라고 그러면은 뭐 사람들이 해달라면 정말 해줄 수 있는데, 저한테 오시는 분들이 어, 매부리 더 만들어주세요 라고 먼저 얘기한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음. <laughs>
그러니까 남기고 싶어요 있죠.
음.
그리고 끼임이나 이런 건 남겨주세요 있고, 그냥 저 반듯하게 해주세요 이건 있어도 더 만들어주세요는 없거든요. 어, 그러니까 이 기준에서 근데 저 코에 분명한 매력이 있고, 그 매력의 중심선에는 이제 매부리가 이제 매력적인 포인트가 되기 때문에, 아, 매부리가 어, 되게 예쁘고 매력적인 코에서 중요한 포인트구나, 이런 거를 환자분들도 아셨으면 좋겠다.
<laughs> 어, 근데 그 매부리를 만약에 만들어 달라고 하면은 그렇게 쉽게 만들어 줄 수 있어요?
매부리가 만들기가 어려워요. 어려워서 우리나라 코 성형을 할 때 저런 코가 기본적으로 낯선 거예요. 원래 있던 매부리 많아요. 그 친구 중에도 매부리 코인 사람도 많이 있잖아요. 특이한 게 아니지. 그럼 저 코가 왜 이슈가 되냐면, 그러니까 일자 코 같은 느낌인데 거기서 매부리가 나타나는 거거든요.
음.
우리나라 코 성형을 할 때는 실리콘을 많이 쓰거든요. 그럼 이게 사람의 코라면 실리콘이 이렇게 얹혀져요. 근데 실리콘 콧등이 매끈해요.
음.
그러니까 이게 코에 들어가면 어떻게 되냐면 코가 매끈하게 나와요.
음.
근데 실리콘이 부드럽기 때문에 내가 원래 매부리가 있는 코에다가 이걸 넣잖아요. 그럼 매부리 형태로 얘가 구부러지거든요, 코가. 그럼 그냥 원래 매부리 정도는 잘 나와요.
음.
그리고 이걸 이제 맞춤 보형물이라는 걸 쓰면은 이 굴곡을 조금 더 만들 수 있거든요, 내가 원하는 대로. 근데 기본적인 형태는 어쨌든 매끄럽게 나와요. 왜냐면 콧대가 울퉁불퉁하면 안 되니까. 깎을 때는 항상 안쪽을 많이 깎아요.
네.
그러면 블럭 채워지듯이 원래는 이렇게 들어가면 이렇게 되면 매부리가 보일 텐데 여기 안에 깎으니까 애초에 그냥 이런 모양이 나오니까 이게 탁 안착이 되면 반듯한 느낌이 나오거든요.
어. 네.
그래서 실리콘을 기본적으로 쓰는 우리나라 코 성형은 매부리를 숨기려는 방향, 그리고 콧대가 일자 형태의 실리콘이 기본적으로 제작이 돼서 나오고 있어요.
음.
보통 제가 이제 매부리 살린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할 때 저는 이제 무보형물 코성형을 많이 하잖아요. 그 위에 실리콘을 덮는 게 아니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대로 콧대 라인을 만들 수 있어요. 근데 그것도 일반적인 성형외과에서 이제 매부리 상담 가면 다 절골해라, 매부리 깎아라 이 얘기 하잖아요.
음.
매부리 다 없애려는 생각을 막 갖고 있어요.
음.
환자도 그렇고 특히 의사, 나같이 매부리 보존하자는 생각도 별로 안 하는데 이거를 만들겠다는 생각을 하기는 아예 저쪽 너무 극과 극인 평가죠.
어, 그럼
그리고 실제로 기술적으로도 실리콘 자체가 그 매부리의 형태를 일부러 만들기에는 목적으로 실리콘이 만들어져 나오고 있지 않아요. 그 중국 코 성형처럼 매부리를 만드는 거는 그걸 만들어주기 위한 뭔가 행위를 해야 된다.
어떻게 만드는데요?
여기에다 굴곡을 만들어주면 되거든요. 근데 일부러 굴곡을 만들려면 거기다 뭐 연골을 이식을 하던지 아니면 이 실리콘이나 보형물의 형태를 매부리처럼 굳이 더 이렇게 산처럼 올라가게 깎아주거나 그렇게 제작을 하면 돼요. 그러니까 매부리를 더 부각을 시키면 되는 거죠.
아, 근데 원장님이 실리콘 쓰신다고 했잖아요. 중국에서 코 성형하고 오신 분들 설명 보면은 고어텍스라는 재료를 쓰더라고요.
네네네.
그건 어떤 재료예요?
등산복이나 이럴 때 우리 신발, 등산화 같은 데 많이 쓰죠.
어, 맞아.
기본적으로는 미세한 구멍들이 있는 구조라고 보시면 돼요. 미세한 구멍이 있으면 실리콘과 다르게 그 안으로 구멍이 있으면 조직이, 살이 자라 들어가거든요.
음.
그러면 이제 코 안에 이제 넣었을 때 살이 들어가기 때문에 피막이 생기지 않아요. 실리콘처럼. 그럼 유착이 되면 움직이지 않아요. 실리콘은 말랑거려 가지고 고무 같은 성질을 띠고 있기 때문에 깎기가 조금 어려워요. 고어텍스는 약간 나무를 조각하듯이 내가 칼이 들어가면 그대로 깎여 나가요. 그러니까 매부리를 만들 때 내가 원하는 대로 깎을 수가 있어.
아.
그러니까 비누 조각하는 것 같은, 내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 깎을 수가 있어요.
아, 그 느낌. 근데 구멍 송송 뚫려 있으면 저번 편에서 메쉬 메드포어 유착 심해져서 들러붙은 것 때문에 안 좋다고 하셨는데 이건 괜찮아요?
뗄 때 아무래도 좀 더 힘들어요. 어, 약간 조직이 같이 뜯겨 나오거든요.
재수술이?
이제 피부가 점점 얇아지겠죠. 그래서 이 고어텍스라는 재질을 우리나라에서도 한 오 년, 십 년 전 성형, 코성형에서는 은근히 많이 썼었어요. 요즘에는 고어텍스 쓰는 병원이 굉장히 찾기 드물거든요. 뭐 오 퍼센트, 십 퍼센트도 안 될 것 같아요. 잘 쓰면 어쨌든 장점은 있는데 이게 뭐 촉감이나 저는 이런 느낌에서는 차라리 실리콘이 더 좋고 나중에 제거하기나 재수술할 때도 실리콘이 좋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콧대 높일 때는 뭐 실리콘을 쓰는데, 그 매부리 코를 만들 때는 고어텍스를 깎아서 쓰는 게 훨씬 만들기가 유리합니다.
중국인 의사들이 <laughs> 수술을 더 잘할까요?
음.
아니면 한국인 <laughs> 성형외과 의사들이 수술을 더 잘할까요?
음, 원래는 한국이 성형을 되게 잘했어요. 훨씬 앞서 있었고, 저희가 처음에 성형외과 의사 돼서 배우고 이럴 때만 해도 중국 의사들이 맨날 와서 한국에서 참관하고, 저도 옛날에 이제 병원에 있을 때 중국인 이십 명이 제 수술을 참관하고 이런 적도 많이 있었거든요.
맞아. 우와. <laughs>
지금은 오히려 어? 중국, 그렇지, 흡수를 되게 잘해요.
좀 친해? 어.
진짜 오 년, 십 년의 갭은 아차 하는 순간 따라잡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저한테 물어보면 아, 중국도 한국 못지않게 하지 않을까.
음.
또 환자 수가 많잖아요. 철학을 가지고 하는 의사분들이 있으면 케이스가 많으면 일, 이 년 사이에 엄청나게 발전해요.
음.
이걸 절대 무시 못 하거든요. 어쨌든 한국이 원래는 전통의 정말 강자 같은 느낌이었는데 이게 이제 계속 강자의 자리를 지킬지 한번 봐봐야겠죠.
그럼 마지막으로 중국 코성형 만약에 그런 스타일로 하고 싶다 그러면은 추천한다, 안 한다?
네. 음. 음. 어, 저는 그게 어울리실 분들은 괜찮다고 생각해요. 약간 서구적인 느낌의 코성형, 약간 미녀린 코 같은 느낌. 근데 그게 어울릴 사람이면 정말 이목구비 자체 또렷하고 얼굴도 작고 약간 서구적인 얼굴형이 어울릴 사람이면 얼마든지 해도 돼요. 그래서 고어텍스를 쓰는 것 자체는 저는 뭐 충분히 사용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뭐 문제가 생기면 우리가 실리콘이든 고어텍스든 제거를 할 수는 있거든요. 이제 재밌는 거는 근데 뭐 그 매부리를 꼭 고어텍스로 만들 필요는 없고 실리콘으로 당연히 제작해서 만들 수 있고 깎아서도 만들 수 있고, 그리고 무보형으로도 할 수 있어요. 연골의 양만 충분하다면 연골로도 만들 수 있으니까 어쨌든 만들 수 있는 방법이 가장 많은데, 연골은 이렇게 덩어리처럼 크지가 않기 때문에 그 조각을 재조합해서 만드는 거니까 연골로 재조합하려면 이제 정말 어렵죠. 손이 진짜 어지간히 많이 가요. 그거를 만드는 가장 쉬운 방법이 저는 고어텍스 같아요. 중국에서 왜 고어텍스를 쓰냐 물어본다면 그게 깎기 가장 쉬워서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어쨌든 그게 생각보다 그냥 뭐 매부리가 있다 이 포인트가 아니라 코가 굉장히 높고 화려하고 예쁜데 매부리가 부각이 된다가 이 포인트인 것 같아서 제가 결론을 내드린다면 어, 그런 게 잘 어울리는지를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서 포인트는 매부리가 아, 되게 자연스럽고 뭔가 코의 매력을 살리는데 중요한 포인트구나. 그래서 매부리를 항상 아끼고 예뻐해줘라. 그래서 오늘은 성형외과 전문의의 중국 코 성형에 대한 생각을 말씀해 드렸습니다. 이상 이병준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